오늘 밤부터는 다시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비는 내일 오전 그치겠지만 일부 동해안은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 영동에 최대 칠십, 그 밖의 지역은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 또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남부지방과 제주를 중심으로 돌풍이 불고 벼락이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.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 날이 급격하게 쌀쌀해지겠습니다. 내일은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 도 밑으로 낮아지겠고 다음 주 월요일 아침 기온이 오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. 오늘 서쪽 지방은 대체로 맑다가 점차 흐려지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서울이 십오 점 육 도, 울산이 십팔 점 삼 도 가리키고 있고 한낮에는 서울과 대전, 대구 이십사, 광주 이십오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강원 영동 지방에 비가 자주 오겠습니다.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.